이월 십칠일 월요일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오늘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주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며 또 그 말씀 앞에서 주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내어놓고 오직 믿음만으로 따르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저의 삶에 날마다 귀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무엘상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인 사울이 공식적으로 왕으로 선언되었습니다. 온 백성이 그를 기뻐하며 축복하는 분위기 속에서 이제 사무엘은 자신의 기나긴 지도자의 경력을 마무리하는 연설을 하였습니다. 그의 연설은 그의 사사직을 마무리하고 왕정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여 새로운 지도 체제를 마련하는데 협력하였음을 강조하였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왕을 세웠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지도자로서의 책임을 다하였으며 하나님께서 그를 내쫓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사명을 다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의 연설이 또한 길갈에서 이루어진 것은 매우 뜻깊습니다. 사울의 왕위를 확정한 곳이 길갈의 집회였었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사무엘은 이제 사사시대의 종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정이 시작된 것이죠. 하지만 그는 백성들에게 왕정이 도입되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사무엘은 자신의 사사직을 마무리하며 왕정이 시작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왕이 공식적인 자리에서 백성을 대표하고 통치하는 새로운 질서가 확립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출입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무엇이냐면 단순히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그런 표현이 아니라 지도자가 백성들 앞에서 책임을 다하고 역할을 수행하는 모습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자신이 지금까지 백성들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되돌아봅니다. 나는 늙어 머리가 희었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있었느니라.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신실하게 백성들을 섬겨왔지만 그의 아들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은 사무엘의 아들들로 인해서 왕을 요구하게 됐고 이에 따라 통치권이 사울에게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자신이 지위를 잃은 것이 하나님의 심판 때문이 아니라 백성들의 요청에 따른 변화임을 분명히 합니다. 그는 마지막까지 자신의 역할을 다하였고 왕정의 도입이 하나님 앞에서의 바르게 이루어지는 마음을 전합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공식적으로 질문하며 자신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가리게 하고 뇌물을 받은 일이 있느냐? 그는 백성들에게 불의한 일을 한 적이 없음을 명확히 합니다. 이 질문들은 사무엘이 청렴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밝히는 동시에 앞으로 왕이 될 자들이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 따르면 왕은 백성에게 세금과 군역을 거두고 그들의 자녀들과 가축을 취하는 자로 묘사가 됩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그런 일이 전혀 없었으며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백성을 다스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삶은 엘리 제사장의 사례와도 비교됩니다. 엘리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았고 오히려 공정한 지도적으로 마지막까지 신뢰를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역이 올바르게 평가받기를 원했고 백성들 앞에서 스스로를 검증하고자 했습니다. 이에 따라 백성들은 이렇게 응답합니다. 백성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으며 누구의 손에서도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이러한 응답은 사무엘의 지도자로서 얼마나 신실하게 사역했는지를 증명합니다. 그는 권력을 남용하지 않았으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에만 충실히 모든 것을 감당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왕들이 보일 모습과 뚜렷한 대조를 보이며 하나님의 지도자에게 요구하는 덕목을 강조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어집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민족의 대표자로서 또 인도자로 세워지는 사람은 사무엘과 같은 모습으로 그들을 섬기며 또한 그 무엇도 빼앗지 아니하고 압제하지 아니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아서 자신의 정직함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오 절에 보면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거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날 증거하기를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은 것이 없다 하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거하시나이다. 여기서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사울을 의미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새롭게 기름 부음 받은 왕도 증인으로 삼으면서 자신의 사사직에 전혀 흠이 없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그의 지도력이 올바른 것이었으며 왕정 체제 아래에서도 하나님의 정의가 계속 유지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사무엘은 백성들 앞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의 삶이 정직했음을 확증하고 백성들도 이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사울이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지만 그는 사무엘의 가르침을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왕은 결국 실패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의 연설은 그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서기 위한 선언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지도자로서 공의롭고 청렴한 삶을 살았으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의 모습을 통해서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처럼 삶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떳떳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정직한 삶은 신앙의 가장 기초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 됩니다. 두 번째로 지도자는 자신의 권력을 절대로 남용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섬겼으며 백성을 착취하지 않았습니다. 지도자는 권력을 자신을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백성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을 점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사무엘이 마지막까지 백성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았듯이 우리도 오늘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점검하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을 점검하지 않고 우리가 나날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들을 그냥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사울이 살았던 그러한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의 삶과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겸손한 자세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주의 거룩함으로 부르셨사오니 우리는 그 거룩함 앞에서 주의 말씀 안에 순종할 뿐입니다. 사무엘이 사사의 직에 오르면서 정직하게 그리고 권력을 남용하지 아니하며 청렴하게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였던 것처럼 저희도 저희의 삶이 오직 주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정직하고 청렴하며 또한 남용하지 아니하며 주께만 나아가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들 잘 감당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